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예. 잠시 뒤에 기자회견을 시작할 테니까 오늘 기자회견 함께 해주기 위해서 자리에 오신 분들은 앞으로 와주시고, 그리고 발언하고 기자회견 뭐 낭독이 배치되어 있는 분들은 예, 앞자리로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뭐, 뭔 내용이야?
제목, 제목.
<laughs>
또 기사 이상하게 쓰신다 또. 아, 기사 또 이상하게 쓰는 분들도 다 모였네. 상을 또 기사 제목은 이건데 이거. 어, 대통령상을 막는, 예, 못 받게 하는 아사히 노동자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어, 예, 예.
아니면 민주노총 의해서 민주노총 작가들.
민주노총 작가들.
아, 기자의 그 고유 권한을 그. <laughs> 예. 어쨌든 어, 아사히 비정규직 두 번 죽이는 대통령상 규탄 기자회견 어, 바로 열한 시에 시작하기로 했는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간단하게 노동의례를 하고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직도 곳곳에서 길거리에서 투쟁하고 있는 노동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칠십오 미터 고공에 놓고서 농성하고 있는 동지들도 많이 있습니다. 곳곳이 정말 투쟁 현장입니다. 어, 투쟁하는 노동자들이 하루빨리 승리해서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런 마음들을 모아서 잠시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목상 바로 엠알은 없지만 어쨌든 간에 투쟁하는 노동자들의 영원한 투쟁합니다. 님을 위한 행진곡을 반주는 없지만 우리 목소리로 힘차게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님을, 님을 위한 행진곡 투쟁! 투쟁! 예, 보통 상식적으로 상을 받는다고 하면 칭찬을 해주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어, 구미시가 대통령 상을 받는다는데 그 상 받는 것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이 자리에 갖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 자리에서 대통령 상 받는 것을 규탄하는 기자회견까지 진행하는지 우리 직접 이 당사자인 우리 아사히 비정규직지회 차은호 지회장으로부터 직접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동지들 반갑습니다. 어, 함께 그 기자회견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억울하게 해고된 지 벌써 삼 년 사 개월 되었습니다. 지난주 어, 언론 기사에 구미시와 구미시 공무원 노조가 대통령 상을 받는다는 것을 기사를 통해서 접했습니다. 근데 기사가 한 열 가지, 열 개 언론에서 기사를 냈는데 모두가 다 똑같이 저희가 이곳에 와서 어, 음악을 틀고 소음을 일으킨 것을 어, 구미시와 공무원 노조 그리고 아사히 비정규직 지회가 잘 합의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것이 주되게 그 기사에 올라와 있습니다. 특히나 기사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상을 주는 데 있어 특히, 특히란 말이 적혀 있습니다. 특히 아사히 비정규직 이 문제를 기사의 일 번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희가 이곳에 와서 그 당시 한 팔 일 정도를 어, 시끄럽게 진짜 치열하게 싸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와서 시끄럽게 떠든 것이 아닙니다. 그때 아사히 글라스의 부당노동행위 어, 판정이 중노위로부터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딱 한 달 뒤에 이곳 구미시에서 구미시 공무원들 칠백 명을 동원해서 저희 천막 농성장을 두 곳을 강제로 폭력적으로 철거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 저희가 네 명이 연행되고 두 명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아사히 글라스가 불법을 했다고 중노위에서 판정을 내렸으면 당연히 당시 남유진 구미시장이 아사히 글라스에 들어가서 불법 행위가 드러났으니까 빨리 조속히 사태를 해결하라고 해야 되는 것이 기본 정상인데, 도리어 우리 천막 농성장을 칠백 명이나 동원해서 강제로 철거를 했습니다. 저희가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그래서 이곳에 와서 아침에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이곳에 와서 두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첫 번째가 남유진 구미시장의 사과고, 두 번째가 저희 농성장의 기물이 집게차로 찢고 텐트를 칼로 다 찢었습니다. 그래서 사백이십만 원의 배상을 하라고 두 가지 요구를 가지고 싸웠습니다. 근데 결국 남유진 시장이 유감 표명을 했습니다. 아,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한 겁니다. 그리고 공무원 노조로부터 우리가 사백이십만 원을 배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팔 일 동안 투쟁을 마무리 그 했습니다. 근데 구미시가 마치 엄청난 일을 잘 한 것처럼 이 사건으로 대통령상을 받는다라고 그 올려 놓았습니다. 너무 얼척이 없습니다. 구미시가 그리고 공무원 노조가 상을 받는다면 구미 시민이 누가 봐도 아, 상을 받을 일을 했구나, 최소한 공익을 했구나라고 느껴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는 두 번 죽이는 일입니다. 첫 번째 강제 철거해서 상처를 주고, 두 번째는 강제 철거해서 항의하는 것을 가지고 잘 마무리했다고 대통령 상으로 받는 것은, 그리고 문제는 지금도 여전히 삼 년 사 개월째 길거리에 있습니다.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 지금 해야 할 일입니다. 과연 대통령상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까? 그나마 지금 시장이 바뀌어서 아사히 문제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다시 이런 문제로 저는 불거져서는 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과감하게 대통령상 거부하는 게 맞습니다. 아니, 그 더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그것을 가지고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태를 계기로 이후로는 최소한 구미시와 공무원 노조가 구미 시민 모두를 위하는 그 공정하고 구미 시민이 좋아하는 행정을 펼쳐나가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대통령상을 수상하게 된 내용에는 아사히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고 많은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내용 중에 일부분이라는 내용이 아니고 어쨌든 기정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침착하게 구호 한번 하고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사히 노동자 두 번 죽이는 대통령상 규탄한다! 예, 오늘 기자회견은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면담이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은 어, 발언 한 분 더 듣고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하는 순서로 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어, 긴급하게 제 마련된 자리지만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우리 소중한 동지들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 갖고 어, 다음 마지막 발언 이어가는 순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보이시는 대로 무작위로 이렇게 소개를 안내를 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케이씨 이중희 지회장님과 동지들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김천에서 왔습니다. 김천 통합안전센터 분회장 황민환 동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민주노총 경북본부 최술 수석 부본부장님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구미 어, 와이엠씨에이 나대알 총장님과 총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구미 참여연대 사무국장 김병철 사무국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민주노총 구미지부 지부장과 금속노조 구미지부장을 겸직하고 있습니다. 김준일 지부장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김천 한국 오엔스 코닝 지회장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 지회 지회장님과 동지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우라이프 지회 김영기 지회장님과 동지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차은호 지회장님과 아사히 비정규직 지회 동지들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다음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노총 경북본부 수석부본부장 최술 동지로부터 규탄 발언 들어보는 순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예, 동지 반갑습니다. 잘했다고 대통령의 상을 준다는데 상을 받지 말라고 이 자리에 서서 규탄 기자회견하니까 상당히 입장이 좀 곤란합니다. 어, 상은 잘하는 사람은 당연히 상을 주고 또 못하는 사람들은 잘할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가는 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기본과 상식이 통하는 좀 이런 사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구미시와 구미시 노동조합이 앞서 우리 차은호 동지가 말씀하셨다시피 어, 아사히 동지들이 노동조합을 만들었다라는 이유만으로 백칠십여 명이 길거리에 내몰렸습니다. 그들 노동자들이 또 어, 제대로 된 일자리를 만들겠다, 노동조합으로 우리의 노동자의 권리를 찾겠다라고 노동조합을 만들면 그 노동조합의 노동자들이 정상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당당한 노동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해야 될 부분이 저는 구미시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노동조합에 해고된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내는 걸 천막농성을 철거를 하고 이런, 이런 기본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이런 행동에 있어서 상을 준다라는 건 도저히 도, 저희들이 이해할 수 없습니다. 또한 공무원 노동조합의 노동조합의 역할로서 저는 제대로 해야 될 부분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공무원 노조 조합원들이 시에, 구미시에 수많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외치는 건 비정규직 철폐라고 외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공무원 시청에 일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삶을 어떤지 제대로 파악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그들의 노동자들이 당당한 노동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될 역할들을 해야 될 사람들이 공무원 저는 노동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구미에도 수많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끔 구미시와 또 구미시 노동조합에서 그 역할들을 저는 당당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된 역할들을 하면서 상을 받을 수 있도록 저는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의 어, 기본과 상식이 통하는, 통하는 사회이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가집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이미 장관 결재까지 난 상태라서 이 상을 다시 되돌리기는 어렵다는 난감한 상황이라는 입장을 시는 얘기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을 반납하고 안 반납하고 그런 것도 그것이 가장 핵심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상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어렵고 힘든 열악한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아우르지 못한 그런 상이라면 최소한 그 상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은 기본적으로 대통령 상을 시가 거부하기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만약에 정말 불가피하다면 두 번 다시 이런 사태가 정말 노동자들과 어려우고 어렵고 힘든 시민, 서민들이 제대로 대우받는 그런 것들을 만들지 못했다면 최소한 이 상에 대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줄 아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끝으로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구미 참여연대 그 김병철 사무국장님과 민주노총 구미지부 어, 김준일 그 지부장님이 함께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기자회견. 비정규직 노동자 두 번 죽이는 대통령상 부끄럽지 않은가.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집단 해고된 지 삼 년 사 개월이다. 구미시가 유치한 기업에서 비정규직 백칠십팔 명이 집단 해고됐다. 지금도 해고자들은 아사히글라스 공장과 대구검찰청 앞에서 천막농성을 하고 있다. 네 번째 맞는 겨울이다. 지난주 믿을 수 없는 소식을 들었다. 구미시와 구미시 노동조합이 대통령상을 받는 소식이었다. 상을 받는 이유가 충격적이다. 보도에 의하면 아사히글라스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장기간 시위에 대하여 당시 남유진 시장과 구미시 공무원노조, 아사히 비정규직 지회의 삼자 담판을 통하여 시청을 방문한 시민과 공무원들을 집회 소음으로부터 합리적으로 해결한 것으로 실려있다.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왜 구미시를 상대로 싸움을 시작했는지 본질을, 본질은 덮어놓고 시민과 공무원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사람으로 단순하게 규정해 놓았다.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집회 소음으로부터 시청을 방문한 시민과 공무원들의 피해를 해결한 것이 대통령상을 받을 만한 일인가. 이것이 절대다수 시민들의 권리와 공익에 얼마나 부합하는 일인지 묻고 싶다.
구미시는 아사히글라스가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자행한 부당노동행위 판정이 내려지자마자 해고자들의 농성장을 강제 철거했다. 당시 남유진 구미시장은 아사히의 불법이 드러나는데도 공무원 칠백 명을 동원해 도리어 해고자들의 농성장을 폭력적으로 철거했다. 구미시의 반노동자적 행정으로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큰 상처를 입었다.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지금도 일터로 돌아가지 못하고 길거리에 있다. 삼 년 사 개월이 지났지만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다. 그런데도 구미시와 공무원 노조는 부당하게 해고된 노동자들의 농성장을 짓밟은 것도 부족해 강제 철거로 발생한 폭력 행위를 무마한 것을 자신의 치적으로 포장했다. 대국민 사기다. 대통령상이 어떻게 마구잡이로 주는 상인가? 이렇게 마구잡이로 주는 상인가? 구미시와 구미시 공무원 노조가 대통령상을 받는 것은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두 번 죽이는 일이다. 정부는 아직 시상하지 않았다. 십이월에 시상할 예정이다. 구미시와 구미시 공무원 노동조합은 대통령상을 받을 자격이 없다. 구미시는 부당하게 해고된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아픔에 책임을 느껴야 한다. 구미시와 공무원 노조가 시민들의 삶보다 자신들의 치적을 찾는 모습이 실망스럽다. 구미시는 이번 일을 계기로 시민을 위한 참된 행정이 무엇인지 돌이켜보기를 바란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칠일 민주노총 경북본부 금속노조 구미지부 구미참여연대 참가자 활동.
예, 기자회견 마치는 대로 면담을 들어갈 텐데, 면담은 경북본부에서 수석부본부장님과 민주노총 구미지부 지부장, 그리고 어, 아사히 비정규직 지회장과 참여연대 사무국장님 이렇게 네 분이, 예, 와이엠씨에이 총장님과 이렇게 다섯 분이 면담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자회견 마치면서 다시 한번 구호 한번 하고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사히 노동자 두 번 죽이는 대통령상 규탄한다! 예, 박수로 마치겠습니다.